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동아 큐노크 4본 세트가 이번에 8.15 한정 기념으로 생산돼서 리미티드로 출시를 하였습니다. 케이스는 이런 종이 케이스고, 이 표지가 이렇게 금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 블링 블링 합니다. 볼펜 자루에다도 이렇게 각각 이 문구나 이런 거를 로고를 인쇄를 해 놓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볼펜을 꺼내보면 흰색 바디하고 검정색 바디 두 자루는 둘 다 검정색 컬러고, 그 다음에 빨강 파랑은 청색, 정색, 적색 컬러입니다. 이거 이렇게 뒷부분에다도 이렇게 인쇄를 해 놓았나 봐요. 제품마다 각각 문구를. 여기 앞에 부분도 일반 큐노크에 815라고 적어 놓긴 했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한정으로 저희들한테 한 150세트인가? 그 정도로 그냥 기념적이 할당식으로 저희들한테 조금 보내줬나 봐요. 판매는 아마 좀 금방 종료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번에 입고된 한정 시리즈로 동아 큐노크 815 광복절 기념 에디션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별도로 리필은 판매를 하니까 제품 다 사용하시면 큐노크 리필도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하셔서 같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워서 좀 쓰지 못하고 그냥 기념으로 그냥 보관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시던데, 만약에 쓰신다고 하면 아마 큐노크 리필은 저희 사이트에서 거의 많이 판매되니까 다른 데는 별로 없을 거예요, 이거 제품 자체가. 아무튼 이번에 입고된 동아 큐노크 4본 제품이었습니다.